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앞으로 이 2021이 나오기까지 한 달 정도 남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 좀 넘게 남았는데 이제 뭐 아이코닉 삭제 보상 혹은 레전드 삭제 보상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되게 많잖아요. 2019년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보상을 줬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단 찍고 있는 거고, 이거는 제가 생방송에서 2018년에서 2019년으로 넘어갈 때 그때 이제 즐라탄 선수가 삭제가 됐었는데 이제 그 삭제 보상을 받는 장면입니다. 우선은 이때 당시에 시청자가 한 200, 300 있었던 것 같아요. 1분 정도 되는 그 분량이고, 보면은
즐라탄 선수 삭제돼가지고 블랙볼 선수 한 명 줍니다. 지금 갑니다. 오! 미쳤다.
네, 이때 당시에는 이제 날강두가 되기 전이죠. 네, 그래가지고 솔직히 그때 당시에 호날두를 되게 갖고 싶었던 마음이 되게 컸어요. 컸는데 호날두를 얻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삭제 보상에서 호날두 선수를 얻었습니다. 즐라탄 선수가 삭제가 되는 대신에 뭐 그리즈만, 아니 루카쿠, 호날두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커 만렙을 주는 그런 건데, 거기서 제가 호날두 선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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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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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드디어 나한테 왔어.
그쵸, 보시면은 PS 2019라고 나와있죠. 이거는 2018년에서 2019년으로 넘어가는 당시에 나왔던 장면이고요.
말도 안 돼. 이걸 그냥 준다고? 네, 지금 됩니다. 한국 서버. 이걸 그냥 준다고? 코나미? 미쳤네. 그래, 보상 어떤 건지 볼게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제가 보상 다 받고 한두 경기 정도 뛰었는데, 그리고 나서 또다시 서버가 터져가지고 다시 점검을 했어요. 그래서 123시간을 채워가지고 점검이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보상을 1000골드 정도를 받았습니다. 1000골드 정도의 보상 점검을 받았고, 사과 보상이죠. 사과 보상을 받았고, 이런 식으로 2018년에서 2019년으로 넘어갈 당시에는 이제 삭제 보상을 이런 식으로 줬습니다. 과연 2021 아이코닉 삭제 혹은 레전드 삭제에서는 어떤 식으로 삭제 보상을 줄지 저도 기대가 되고, 이런 식으로 제가 봤을 땐 줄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좀 멋있게 주려면은 팩으로 까서 주는 게 저는 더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